스타일을 뽐내고 싶은 당신?
완벽한 스타일링을 원하는 당신.
그럼 질투를 부르는 여자를 시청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타일자키 헤어스타일리스트 득이.
헤라입니다.
이번 질투를 부르는 여자 5화에서는 2013 패션 컬러 트렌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건데요.
또한 투톤 컬러 쉽게 연출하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투톤 컬러 굉장히 연출하기 힘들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왔죠.
엄청 궁금해지는걸요.
자, 그럼 여러분들 눈은 번쩍, 귀는 쫑긋 하시고 질투를 부르는 여자를 시청해주세요.
질투를 부르는 여자 파이널 스토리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득이씨, 어떤 스타일링을 먼저 소개해 주실 건가요?
패션 트렌드 컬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2013년 패션 컬러 트렌드는 에메랄드 그린인데요. 그러니까 에메랄드 그린처럼 화사하면서 비비드한 컬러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형광빛이 첨가된다면 굉장히 좋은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다시피 형광빛이 첨가된 스타일의 옷이 2013 컬러 트렌드인데요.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스타일이 촌스러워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정도의 비비드한 컬러를 매치하신다면 포인트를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네요.
맞아요. 눈이 스타일에게만 간다면 실패한 거나 다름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링을 하실 때에도 비비드한 컬러를 잘 매치해 주시는 게 스타일을 좀 아는 여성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 트렌드를 잘 활용하여 스타일리시한 여성이 되도록 노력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두 번째로 헤어 틴트를 이용한 비비드한 컬러 연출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2013년 헤어 트렌드 같은 경우는 투톤 컬러인데요. 투톤 컬러 같은 경우는 탈색 작업을 한 후 염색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모발에 손상이 와요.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쉽게 도전하기 힘드실 텐데 헤어 틴트를 잘 활용만 하신다면 상황에 맞는 스타일링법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탈색을 하게 되면은 컬도 잘 안 걸리고 늘어지고 빗질이 잘 안 돼서 많이 속상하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파스텔 또는 헤어 틴트를 이용한 투톤 컬러 연출하기. 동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동영상을 보시다시피 약간의 까다로움이 있으실 텐데요. 메이크업 또는 패션에 들이는 시간처럼 헤어에게도 조금만 시간을 투자해 주신다면 완벽한 스타일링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성분들의 이뻐지기 위한 시간 투자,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 방송을 통해 도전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뻐지기 위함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저희 모두 이뻐지고 질투를 받는 그날까지 많이 공부하고 실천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저희 질투를 부르는 여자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엔 더 많은 자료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타일 자키 헤라.
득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